안녕하세요. 코슬립TV 신홍범입니다. 이 수면에 도움이 되는 수면용품 관련해서 첫 번째로 제가 수면 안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면 안대, 어, 여러분들 어떤 것인지는 아시겠죠? 우리 잠을 잘 때, 어, 빛을 차단하기 위해서 예, 눈에 이제 가리고 이렇게 잠을 자는, 어, 그런 도구입니다. 아마 이 비행기를 타고 장거리 여행을 해 보신 분들은 비행기에서 수면 안대를 나누어주는, 어, 그런 이제 그걸 본 적이 있으실 거고, 한 번쯤 사용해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 수면 안대는 빛을, 어, 차단하는 기능이 이제 주된 건데요. 어, 최근에 보니까 어떤 장치를 해서 이렇게 화끈화끈하게 만들어서 뭐 눈을 좀 찜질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어, 제품도 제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수면 안대는, 어, 무엇보다도 이제 빛을 차단하는 게 주된 요인인데요. 그 외에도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 따뜻하게 만들어서 좀 포근한 느낌, 그다음에 긴장을 낮춰주는 느낌을 이제 유도해서 또 잠 오는 데 도움이 되게 하는 그런 기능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수면의학적으로, 어, 수면 안대의 기능 중에 빛 차단과 관련된 부분을 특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멜라토닌 들어보셨죠? 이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이에요. 우리가 잠들기 한 두 시간 전에 멜라토닌이 서서히 분비가 되기 시작하고요. 멜라토닌 농도가 올라가면서 잠을 깊게 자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밤에 잠을 잘 때는 멜라토닌이 높고 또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이제 신경전달 물질은 좀 떨어져 있고요. 낮에는 그 반대가, 어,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 멜라토닌이, 어, 분비가 될 때 빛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것인데요. 자, 멜라토닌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수면을 유도하는 기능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밤에 멜라토닌 분비가 높습니다. 근데 멜라토닌이 밤에 분비되는 중이라도 빛에 노출되면 멜라토닌 분비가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멜라토닌은, 어, 어떻게 보면 빛하고 상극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낮이든 밤이든 간에, 어, 멜라토닌 분비가, 어, 일어나는 중에 강한 빛에 노출되면 멜라토닌 분비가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멜라토닌이 빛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이유는요, 우리가 이제 아침이 되면 일어나서 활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아침이 될 때 이제 해가 뜨게 되죠. 그 햇빛에 노출이 되면 우리 몸이 낮 동안 활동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빛에 노출이 될 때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게 돼 있고, 그래서, 어, 일어나서 활동을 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이유로 새벽 세 시에 밝은 빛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아침이 된 걸로 착각을 하고 깨서 활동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잠을 자기 힘들거나 다시 잠을 자더라도 깊게 잠을 자기 어려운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밤에 불필요하게 밝은 빛에 노출되는 것을 극히 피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수면 안대가 상당히 도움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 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잠을 자는 중에도 주변에서 어떤 형태로든 빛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창을 통해서 빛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뭐 거실에서 주무신다든지, 그리고 수면등 같은 것을 켜놓고 주무실 때 그 빛으로 인해서 뇌가 특히 이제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는 형태로 각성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어, 밤에 나도 모르게 아니면 불필요하게 노출되는 빛을 차단하는 게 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어, 수면 안대는 멜라토닌 분비가 지속되게, 어, 만들어서 수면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침실의, 어, 창문의 위치가 동쪽으로 향해 있어서 해가 일찍 들 때, 어, 밝은 빛이 들어와서 잠을 방해하는 경우, 또, 어, 창가 주변에 가로등이 있어서 빛이 들어오는 경우, 혹은, 어, 다른 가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활동을 하는 바람에 그 빛과 소음으로 밤에 잠에 방해를 받는 분이라면 수면 안대를 꼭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수면 안대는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 수면의학적인 측면에서는 빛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는 그런, 어, 형태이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제 조금 포근하고, 어, 안락한 그런 느낌을 주는 재질로 되어 있는 것이, 어, 좋겠지요. 그리고 수면 안대도 오, 너무 오래 쓰다 보면 우리 눈에서 나오는 분비물이 묻어서 위생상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는 세탁을 해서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